할머니 집은 거의 산골짜기인 셈이지.
옛날에 산골짜기였지. 그래서 안심골이잖아. 전쟁 나도 몰랐다며. 옛날 동막골, 동막 뭐지?
안심골?
그것처럼.
웰컴 투 동막골?
어, 어. 예, 옛날에 아주 산골이어가지고 여기는 전쟁 나도 몰랐다 안심골이야. 속상했었지.
나도 속상했는데
그냥 현목이하고 얘하고 너무 차이가 나게 하니까.
블로기도 그렇고 또 효님은? 딸이라 그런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너무 섭, 섭섭해하니까 여기서 막 과일하고 막 이런 거 잔뜩 사다가
서경이도 너, 너랑 같이 막 사진 하나 찍었잖아. 그랬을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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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해리민 사진 가서 사진 어.
어, 뭐야, 좀 바뀌었나?
다 튀어, 부셔버렸잖아, 여기.
음.
오, 어.
조사하다가 깔고 있나 보다.
뭐야, 나 못 알아봤어. 어, 어, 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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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안녕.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좋아가지고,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 어떡해, 어떡해. 어, 어떡해. 어, 어떡해. 어, 어떡해. 어, <laughs> 어, 어떡해. 여기도 개 있네? 안녕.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내가 누군지 알고 좋아. 내가 누군지 알고 좋아.
엄마?
할머니.
이리 왔어, 어떤데?
해림이에요.
아이고, 이것들 어디 왔니? 둘이 왔어? 정민이도. 엄마!
이거 무슨 일이야?
우리 엄마, 내 껍데기. 어디 아파? 기운이 없어?
아이, 아픈 건 먹을 게 전부 떨어져가지고.
잘 안 먹어서 그래.
잘했어. 앉아! 꼈어, 꼈어. 앉아, 옳지. 앉아. 가만히 있어. 가만, 아, 아이고. 와, 진짜 어떡해. 닭이 저만하냐? 우와. 안녕. 완전 토종닭이구나. 야, 너 대박이다. 이거 춤 못하나? 잠깐만. 어휴, 대단한데? 닭아.
여기 다 밭인데 뭐 키우는 건지는 모르겠고. 어머, 새끼도 있구나. 어머머머머. 어, 무서워 얘네. 왜, 왜, 왜 그래? 얘네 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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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새끼 잡으러 온 줄 알고. 나 새끼 안 잡아.
어쨌든 엄마 지금 병이 났어.
응?
큰오빠가 아파.
아빠가 아파?
응.
왜?
몇 번 얘기 똑같은 얘기 또 몇 번 얘기.
난 처음 듣는 얘기야.
처음 듣는데.
왜 아파?
<laughs> 내가 지금 세 번, 네 번 얘기했어.
아, 나 둘이 쪼리 또
왜, 왜 아파?
뭐냐지간에 골 때린다 진짜.
엄마 때,
웃긴다 진짜.
왜 아프냐?
엄마 때문에 잠을 못 잤대 며칠을.
내가 병이 나서?
<laughs> 나도 알아.
어디 얼른.
나도 아는데. <laughs> 나도 아는데. 엄마가 그러니까 잘 드시라고. 엄마 이거 다 끝까지 드시래. 엄마 이거, 이거 몸에 좋은 거라고 다 드시래. 밥 대신, 밥 대신 더 좋아.
근데 뭔지 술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엄마 이거 밥 대신.
<laughs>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먹긴 먹는데 내 멋도 내 멋도 아무것도 없어 이거 지금.
근데 엄마 그거 드시래. 빨리 밥보다 더 좋은 거라고. 엄, 이거 오, 오.
좋은지 어쩐지.
아니, 어이씨. 엄마. <laughs> 엄마. 아니, 지금 여기 왜 가면서 이거 엄마 다 드시게 하라고 나한테 명을 내렸어. 우리 엄마 건강하면 오빠도 좋아.
좋으니까 먹으라고 했는데 내 멋도 내 멋도 아무것도 없어.
먹어.
뭐야? 그냥 두유 같은 건가?
먹어봐. 맛 좀 봐. 몇 년만 더 살래? 엄마 몇 년만 더 살을래?
나 결혼할 때까지.
그걸 마음대로 다 못하지 그거는.
우리 혜림이 결혼할 때까지 살래는데?
우리 혜림이 결혼할 때까지는 당연히 살아야 된다는 생각을 해야지 그러는데
내가 막내니까
<laughs> 몇, 몇 년 말해봐.
이제. 근데 내가 혜림이 결혼식에도 간다는 건 보장을 못해야. 걸음을 못 걸으니까. 그렇잖아?
번쩍 안고 가면 되지.
업고 가면 되지.
누가 나를 안고 가.
내가.
혜림이가 우리 막내다.
나 막내야, 얘가.
음, 막내.
나 결혼하면 다 간 거예요, 이제.
막내니까 막내는 도와야 되는데.
근데 엄마가 아까처럼 안 먹을래, 먹기 싫다 이 소리만 안 하면 된다고. 오빠가 지금 편하대, 가면서.
딸 중에는 누가 누가 착해요?
너무 잘 질문했다.
딸은 큰아, 큰딸, 둘째 딸, 셋째 딸, 넷째, 다섯째. 딸은 비슷비슷한 것 같아.
딸은 다 착하네.
넷째가 누구냐?
정민이.
<laughs> 정민이.
넷, 넷째는 그냥, 응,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 성격이고.
정민이. 응, 다섯째는.
다섯째는 너지, 너지. 네가 정민이보다는 좀 아싸란 성격이 있지. 매부 끊는 성질이 이제.
아싸란 게 어, 내가?
음.
응,
정민이는 착하긴 한데
응,
아싸란 성질은 없어, 걔는.
응.
투떡 같아. 성질 투떡 같아. 내 떡, 내 떡 넘어갔더냐 그래. 부모도 다 자기들 성격을 왜 모른대?
깜둥이 good morning. 이거 뭐게? 고기. 어. 옳지. 어때요? 맛있어? 또 하나 먹어봐. 와, 대박. 누렁아, 이제 인사해. 누나 곧 갈 거야. 옳지. 옳지. 옳지, 뛰어. 너네 알 없냐? 어우, 얘도 엄청 커. 알. 어우, 무섭구나. 닭장 속에는 암닭이. 꼬끼요. 얘가 수탉인가? <laughs> 할머니 너무 귀엽다.
할머니, 엄마 사진 찍는 거 지금 카메라로.
그게 뭐여?
할머니 찍는 거예요.
사진 찍는 게?
어.
나 그럼 안 쳐다볼래.
벌써 찍었는데 뭐 안 쳐다봐.
<laughs> 야, 그 할머니, 할머니 사진 이거
할머니 머리가 왜 이렇게
이거 묶어주셨어.
묶어주셨어. 보면 기급을 한다.
양쪽 양갈래로 묶어주셨어.
도깨비 사진이라 우리야.
눕기, 눕기 편하라고?
아이고, 북한이 너희들은 가지 말라고 붙잡을 수도 없고
보이냐 이거? 너무 조금
응,
가라고 떠밀
해갖고.
보이지?
수도 없고.
보이긴 보여.
조금 해가 조금 해갖고 너무 안 보여 나는.
속이 상해서 이제 보내놓고 또 속상하니까 또 눈물이 찔끔 나오지 또 이제.
<laughs> 가 같이 가. 그니까 따라가.
가면 한 바쁠 덩어리 엄마가 너희들한테.
물 가져가.
엄마는 이제 갈 길을 하나밖에 없어.
맨날 그 소리야.
생각 없어. 갈 거야 진짜로 엄마. 이제 갈래.
아휴, 엄마도 신고 가.
씻고 가셔 엄마. 옷 입고.
오빠 이제 우리 진짜 갈게요.
갔다 오셔.
엄마 나오지 마. 오늘은 시간 없어서 차도 못 닦았네. 아유 그냥 가야 돼.
여기서 원래 차 닦았었어?
응.
엄마가 나오네 밖에다. 삐삐 아줌마.
꼼둥이 안녕.
가는 거나 쳐다보자.
꼼둥이 안녕. 할머니 갈게요.
응.
또 올게요.
응. 또, 또, 또 와.
건강하셔요.
응, 할머니.
밥 잘 잡수고.
너희들 와야 할머니가 보지. 할머니가 못 가잖아.
응, 올게요 또.
응, 그래. 건강하고.
네.
응, 그래.
할머니도 밥 잘 잡숴요.
응, 그래. 엄마는 어디 갔어?
엄마 여기.
엄마 갈게.
엄마 또 못 나간다.
야, 야, 알 나는 거 찍었어?
아니, 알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오빠 알이 어딨어?
그래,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어, 사실.
이 알 나는 거 찍고 싶은데 알이 어딨어?
아니, 아니, 안 찍을래. 무서워.
또 아프면 자, 쫓아가봐, 쫓아가봐.
알 있어요?
쫓아가봐.
삼촌이 꺼내주시면 안 돼요?
어? 네가 꺼내.
아, 못 들어가겠어요.
같이 쫓아가 괜찮아, 안 물어.
여기 안 찍어. 안 찍어. 걔 다 도망가. 있나 모르겠어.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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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아니, 와, 그냥. 얘들, 아, 얘들 밥 안 줬더니 밥 달라 그래.
아우!
밥 달라고. 거기 알 낳고 있다, 얘.
아, 낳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응, 이거 찍어봐.
어, 이렇게 찍어도 돼? 어, 미안해. 너의 사생활을. 지금 낳고 있는 거야? 품고 있는 건가?
응. 아니, 낳고 있는 여기.
알이 없, 여기다 원래 알 낳아요?
찍었어? 뭐, 앉아있는 건 찍었어?
헉, 우와!
좀 나오네.
따뜻해. 지금 만져봐도 되나?
가져, 가져가. 갖고 나가, 꺼내가.
따뜻하진 않은데? 또 나가? 어떻게 화내는 거 아니야, 지금?
응, 찍어, 지금 찍히는 중이야?
응.
응. 이게,
무서워! 무서워! 아!
얘 아직 알, 알, 안 났어. 알 날라고 들어앉았다.
지금 알 달라고 들어가는 거구나.
다시, 다시 또 들어가.
어, 우리 때문에. 어우, 미안, 미안.
여기서 이렇게 돌려야지.
들어갔다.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나도, 나도.
가다가 가다가 그래.
<laughs> 갖고 놀아.
갈게 오빠. 선크림 발라. 선크림 없어? 발라. 금방 나와.
그 자리만 따면 돼.
오빠 아프지 말어.
아.
안녕히 계세요.
오빠 소.
아유, 이거 알을 어떻게 한담?
이렇게 사람이 있을 때 나와야 마음이 좀 덜 아프지.
그래 그래.
음.
혼자 있을 때는 엄마가 아유 고기 땡겨. 혼자 신랑밖에 안 됐어.
그래도 나오실 때 좀 기운 차리셔서 다행이다, 그지?
뭐가 있어, 다행히?
기운을 차리셔서 다행이라고.
어.
오늘 날씨 왜 이렇게 좋아?
그 오빠, 오빠가 고맙, 고맙다, 엄마 살려놓고 가서 그러네.
해림이가 와갖고, 해림이가 와서 에너지를 줘서 그래. 젊은 게 오니까 양기 빼먹어.
매스컴을 탔어?
주말이고 뭐고 뭐, 맛있는 데는 있잖아. 평일날 차갖고 일부러 다녀.
바다 보러 가는겨? 바다다!
아, 따다야?
바다.
저리 더 가보자. 바다 끝으로. 좋지 않아? 물이 빠졌네. 저번에 왔을 때 여기까지 와- 들어와 있었는데.
원래 서해 바다는 썰물 밀물 있잖아.
응? 여기까지 물 그냥 이렇게 번데 없이 찍을 거야?
봉지 없냐?
일단 선글라스 좀 줘봐.
응? 그냥 이렇게 번데 없이 찍을 거야?
나와?
응.
두 개 주는 거나 찍자.
야, 저기 이런 거 멀쩡하잖아. 이거 갖다 놓고.
와, 바다다!
찍어줘?
응. 뭐 찍고 있었던 거야 도대체? 눌렀어?
네가 아까 눌러서 그때 누른 게 찍힌 줄 알았지 나는. 이렇게 될 줄 알았니?
그래서 이제 바닷소리가 들어갈 거야.
이런 바다 보면서 글램핑도 괜찮겠다, 야.
옛날에 캠핑하던 그런 기분이겠지 뭐. 또 일로 가?
아유, 근데 텐트 걷고 그것만 안 해도
그건 그래.
짐 싸고.
그래도 바다를 봤네.
원래 먹고 여기 잠깐 들렸다 갈 예정이었거든.
바다에?
여기, 여기.
응.